이번 주 홈플러스는 홈플메가골든위크 행사를 진행합니다. 시금치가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삼천 원 할인이고, 레드킹크랩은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냉동만두와 카레짜장이 원 플러스 원이고, 프리미엄 해코시히카리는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이만 원 할인입니다. 두유 삼십여 종이 원 플러스 원이며, 탄산음료 육십여 종과 논알콜 맥주 삼십여 종 등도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해피콜 오딧세이 프라이팬 오 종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, 글라스락 밀폐용기 백여 종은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청도반시가 칠대 카드 사천 원 할인이며, 친환경 표고버섯은 마이홈플러스 멤버 특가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심플러스 냉동 적전류와 송편 전품목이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고, 해표 백 퍼센트 순알콜 간장 오 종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